푸시케 영입니다. 대부분 사람을 기록할 때는 푸시케로 써요. 하나님을 기록할 때는 프뉴마를 써요. 그죠? 명사, 목적격, 여성, 단수, 푸시케, 영은. 영은 뭐죠? 명사니까 고유명사죠. 목적격이니까 영은 어떻게 했죠? 절박한 운명, 최후의 운명의 결정수단이에요. 그렇게 말해가지고 왼쪽으로 가요. 그렇게 말해가지고 오른쪽으로 와요. 인생은 감정이 시키는 대로면 망해요. 힘들어요. 그러면 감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절박한 운명, 최후의 운명, 여성 단수. 그러니까 뭐죠? 영은 나눠줄 수가 있어요. 그죠? 나눠줄 수가 있어. 원형은 푸시케 3단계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푸시코마이, 고전 헬라어로 하면 생명의 본질. 그 다음에 내적 생활의 중심, 지상 생활을 초월한 생애, 지상 생활을 초월한 생의 중심, 다 중심이에요. 그래서 목숨, 영혼, 마음, 생명, 힘, 뜻. 뜻은 사도행전 4장 32절, 혼, 살전 5장 23절, 영, 고린도전서 15장 45절, 심령, 베드로서 2장 8절 이렇게 번역됐거든요. 영이 병들면 착오로 판단하죠. 영이 병들면 성령에서 뭘로 가요? 마귀의 영, 귀신으로 가는 거예요. 귀신은 깔끔하고 깨끗하잖아요. 성령님은 어떻게 내려오셨다고 그랬죠? 비둘기처럼 순결해요. 그리고 고가움이 없어 쓸개가 없으니까. 회개가 쓸개를 빼놓는 거예요.